네, 이번에는 라바의 재미젤리 만들어볼게요. 비닐 뜯어줄게요. 한번 찍다가 끊겨서 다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죄송해요. 일단은 내용물은 사과맛 젤리. 젤리가 이게 새는 것 같죠? 가루가? 지금 새거든요, 여기서. 지금 가루가 여기 묻어나는 것 같아요. 컵에다가 물을 요만큼 넣고 이걸 넣고 섞어주신 다음에 얘가 약간 불투명한 거에서 좀 투명해지면은 얘를 이렇게 딱딱 따주래요. 그러고 네, 1분 이내에 먹으면 된다. 일단 여기 물을 따라주고, 근데 요거는 찬물로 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찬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빛이 비쳐서 이게 안 자르는 부분도 영상을 찍었는데 그 부분이 네, 이거 잘라줬어요. 이 부분이 조금 약간 야매라고 할까요? 그런 게 있어요. 이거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줬고 이제 이거를 shake it 해달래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되게 불투명, 지금 사과 냄새가 이게 되게 불투명하잖아요. 이게 많이 섞으면 약간 지금보단 투명해진다네요. 섞어주고 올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가루가 좀 있잖아요. 근데 이건 많이 투명해졌거든요. 지금 요 가루만 안 되거든요, 지금. 이거 좀 건져내고 싶은데 아까부터 건져내려고 시도했는데 잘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얘는 어차피 딱히 큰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일단 다음 이 튜브도 들어있었죠. 여기 설명해 보면은 이걸 이렇게 돌려서 따라고 되어 있어요. 따는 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보고 싶다. 아우, 이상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힘 조금만 주면서 이렇게 하면은 된대요. 이렇게 해주었고요. 약 1, 2분간 해드려놨는데 요거를 다 짰어요. 근데 이렇게 푹 한 번 짰는데 그렇게 짜면서 약간 이상하게 지렁이처럼 한 개 됐는데 뭐 괜찮겠죠. 다 되면은 네. 중간중간에 또 사진 찍겠지만 다 또 해볼게요. 3분, 4분 정도 되면은 네, 그래가지고 공지 하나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시간도 뭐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공지를 말씀드리는 이유에는 제가 요즘에 영상을 아예 안 올리죠. 근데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제가 이렇게 공지를 따로 올리면은 잘 안 보실 것 같더라고요. 그냥 공지만 하니까. 그래서 요거를 시간 남는 게 해놨고 공지할 게 생각나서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공지, 무슨 말을 해드릴 거냐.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영상을 못 올리는데 그거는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잠수 탄다고 얘기했는데 어쩌다 한 번씩 올릴 수 있다고 얘기했지만 요즘에는 많이 못 올릴 것 같아요. 병원도 이제 통원 치료를 했었는데 이제는 통원 치료를 피부병이잖아요. 그래서 진물나고 막 그러지 않는 이상 안 해도 된댔어요. 그래가지고 더욱더 조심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네, 더 그거 하고 있어요. 엄마가 좀 단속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해요. 그러면 이거 완성되면 다시 시작할게요. 네, 제가 완성된 사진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조금 잘랐습니다. 맛은 되게 이상하고요. 맛에 관련된 거나 그런 거는 이제 거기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